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압타바이오인데요. 시간의 상한가 같죠. 뉴스, 뉴스를 한번 보죠. 뉴스를 보니까 예, 그 조영제 관련 음, 승인, 승인이 났다고, 그쵸? 나오면서 지금 음, 시간에서 상한가가 가고 있는데요. 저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을 하시면서 이런 경험들 많으시죠? 이렇게 보시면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자, 주가가 하락 추세, 이제 상승 추세로 올라가, 올라가다 조정이 돼요. 이렇게 이 조정이 되는 구간이 오면 우리는 이 구간을 뭐라 그래요? 이 구간을 다 알죠? 눌림목이라고 많이 얘기들 해요. 눌림목이라고. 그러면 이 눌림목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떠한 생각이 들죠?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는 아, 매도랄까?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그렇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홀딩을 해버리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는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죠. 왜 그러냐면 이 기준이 없어서 그렇게. 기준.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압타바이오 한번 내일장 전략 세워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그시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여러분 급반등이 잘 나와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하나의 봉이죠. 예, 삼 번에서 급등, 여기도 이렇게 하나의 봉, 뭐 이 번에서 급등, 이런 식의 삼 번에서 반등, 삼 번 이탈 하락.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중요한 거죠. 이때 주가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여러분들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종목을 보면 지금은 우리가 어느 정도 바닥권은 맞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상승 초입에 여기 이, 이 봉을 우리는 저항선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항선으로 한번 잡아보죠. 만 이천오백 원 정도를 잡습니다. 만 이천이백 원, 만 이천오백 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여러분들? 딱 시간의 상한가 금액이죠. 만 이천이백 원. 그렇잖아요. 제가 지금 분명히 이 선을 보고 왔는데 딱 시간의 상한가 이 금액이에요. 아, 참 신기하네요. 그래서 이러한 선을 긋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주봉에서 그냥 만 이천오백 원을 긋게요. 예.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긋고 얘는 육십일 선도 저항이 될 확률이 큰데 육십일 선까지는 너무 머니까 이렇게만 놓을게요. 이거를 일봉에 긋습니다. 일봉에 만 이천오백 원을 그으세요. 이렇게 긋고요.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릴 때 이십일 선을 놓고 굉장히 방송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십일 선은 뭐예요, 여러분들? 가격 이동 평균선이 맞죠? 가격 이동 평균선이에요. 그러면 저는 여-, 항상 방송에서 뭐라고 말씀드리죠? 추세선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추세선. 어떤 분들은 뭐라 그래요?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를 많이 하죠. 그렇다는 건 뭐다? 그만큼 중요한 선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십일 선의 기울기예요. 이십일 선의 기울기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어때요? 반등 잘 나오지 않아요? 조정에서? 우리가 배웠던 조정에서 반등 굉장히 잘 나와요. 그렇죠, 여러분들. 자, 그렇다는 건 뭐다? 우리가 여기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자, 여기는 이십일 선이 하락 추세죠. 그렇죠, 여러분? 예. 그리고 여기는 이십일 선 이렇게 상승 추세. 어, 빨간색으로 해야죠. 예. 상승 추세예요. 그러면 우리는 보통 어느 구간에서 매매를 잘해요? 보통은 여기서 매매를 하는 게 맞죠. 왜냐하면 이십일 선, 이십일 선이 상승을 예고한다는 건 나는 주가가 올라갈 거야, 이런 생각에 이평선이 올라가는데 우리는 거의 이런 데서 매매를 안 하죠. 왜? 어, 많이 떨어질까 봐. 대신 이런 데서 매매하죠. 하락을 예고하는 구간에서 이런 데서 많이 사. 왜? 여기서 올라가면 많이 올라갈 것 같거든. 여기서 올라가면 급등의 흐름을 보일 것 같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데서 매매를 많이 하는데 절대, 예, 이런 데서 매매하시면 안 되죠. 왜? 왜? 추, 당연히 추세가 하락인데, 하락인데다 대고 상승을 베팅한다는 것 자체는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매매하실 때는 이십일 선이 추세를 만든 다음부터 차라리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도 제가 보기엔 매매하시는데 정말, 예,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뭐냐면, 자, 이게 주가가 올라오고 나서부터 이런, 음, 제스처가 많이 나타나요. 윗꼬리, 여기도 윗꼬리, 여기도 윗꼬리. 근데 보면 윗꼬리가 나올 때면 거래량이 좀씩 터져요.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윗꼬리의 의미가 뭘까요? 윗꼬리의 의미. 윗꼬리의 의미는 뭐다? 매물대를 체크하는 거야. 매물대를 체크하는 거야. 체크한 후에 매물대를 최종 체크한 후에 이 꼬리를 잡아먹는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 주가는 뭐다? 급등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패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올라간 후 뭐예요? 횡보를 이렇게 하, 하, 하면서 이러한 윗꼬리들의 패턴을 잘 보고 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 급등, 이거 패턴만 잘 기억을 해주셔도 여러분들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예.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죠? 점상이 나올 수가 있죠. 점상. 야, 점상은 뭐다? 우리 모두 좋아하는 패턴이죠. 점상은. 점상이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하시, 하셔야 되냐면, 점상이 나오면 우리 흥분해서 보통 다 팔죠. 그러지 마시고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쌓이잖아요, 여러분. 상한가 물량이 쌓이면 여기다 내 거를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으세요. 한 줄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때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상한가를 점상으로 맞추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날 점상 거래확률 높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수익을 여러분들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랄게요. 자, 만 이천이백 원에 내일 시작을 해요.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 여기다 그릴게요. 첫 번째, 어, 여기서 볼까요? 장대양봉의 상한가, 두 번째는 그 다음, 그 다음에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크겠죠. 세 번째는 이, 기본적으로 이 장대 양봉의 윗꼬리가 나오면 이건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패턴, 그리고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봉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렇죠? 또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겠죠. 봉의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시가 고가, 종가, 저가의 흐름이 안 나오라는 법이 없죠. 예, 그래서 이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흐름이라든지 이슈 이런 부분을 잘 알고 매매하셔야 돼서 점상이 아니서 뭐다 무조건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세요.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지지저항을 보셔요. 이렇게 지지저항을 보면서 한번 홀딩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가 자체가 바닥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가 자체가 바닥이기 때문에 어, 주가를 이탈하지 않는 한은 홀딩하면서 추세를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오, 오늘 음, 베팅하신 분들, 종가 베팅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예, 이상으로 압타바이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